안녕하세요, 카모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크리스마스 때, 어, 새로운 상대방과 데이트를 함께 할 수 있을지, 어, 행복한 연애를 즐기고 있을지, 사랑하는 사람과, 어, 아니면은 그냥 혼자 손가락만 쪽쪽 빨고 있을지. 예. 그래도 뭐 좋은 점은 뭐 이제 교회나 성당에 나가실 수 있으니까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걸 제 예수님 생일을 기리면서, 예. 그럴지, 예, 한번, 음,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중하게 골라주세요. 네, 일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고요. 디테일한 상담은 아래에 있는, 예, 링크를 통해서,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심도 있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일 번 치유 여러분들은요, 어, 크리스마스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을 수 있을지, 예, 한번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우리 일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좀 타워 카드가 먼저 나왔고, Five of Cups, 그 다음에 안정적이었던 우리 Four of Wands 카드 다음에 데스 카드가 함께 나옴으로써 엄청난 최악의 사건을 겪으셨을 수도 있고, 결혼을 하셨던 분이시라면은, 어, 아무래도 좀 이혼의 과정이라든가 혹은 약혼하셨던 분이시라면은 좀 파혼을 좀 맞으실 수도 있었던 그런 좀 아픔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그 이후에 사람을 특히나 이제 우리 치유 여러분들께서, 예, 여자분들이시라고 한다면은 상대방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 자체가 되게 냉철하게 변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좀, 어, 세밀하게 그 사람은 좀 어떨지, 그 다음에 이 사람 다 똑같을 거야 라는 상처를 안고, 예, 그렇게 바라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남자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Queen of Swords라는, 예, 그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다가가기 두렵고 여자라는 그런 존재 자체가, 어, 좀 무서워지는, 예, 그런 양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서로 간에 성별이 어떻게 됐든 완전 진짜, 음, 내가 다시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엄청 좀 머리 아파하고요. 그 다음에 연애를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예. 과연 이런 것들을 좀 타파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을지 한번 뽑아볼게요. 음.
우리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약간은 좀 정말 마음 치유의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누군가가 다가온다고 해도 이 Queen of Swords의 그런, 어, 철벽력 혹은, 어, 내가 다가가기가 조금 어려운, 예, 그런 자존감이 떨어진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또, 예, 겁이 많아져서, 예, 이렇게 에너지를 못 뿜기 때문에 어필도 안 되고, 예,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 지금은 예, 내 마음과 자존감 치유, 자존심의 치유가 좀 더 우선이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연애하실 시기가 아니라 내 마음을 조금 더 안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나를 좀 더 돌아보고 케어한 다음에 그 치유가 완성된 다음에, 예, 연애를 시작하셔도 늦지 않거든요. 음. 지치는 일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고생 많으셨고, 어, 앞으로는, 예, 이 치유의 과정이 끝나고 난 뒤에 약 사 개월 뒤쯤에는 마음이 완전히, 예, 좀 편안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지 않을까 싶고, 내년 아마 가을 이후에는 그래도 좋은 사람과 함께 행복한 사랑하고 있거나 내 일 쪽에 좀 많이 집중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거는 숫자적인 거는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어찌됐든, 음, 여러분들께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치유 여러분들, 네, 혹시라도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소통한 상담 원하신다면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제 소통하는 상담 그리고 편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뽑아주신 치유 여러분들, 음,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디테일하거나 아니면 소통하는 상담, 그리고 이제 내 얘기를 좀 풀어나가면서 하는 상담 원하신다면은 아래 있는 링크를 통해 가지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예, 섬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이제 크리스마스에는 어, 내가 연애를 하고 있을 수 있을까? 아, 내가 아주 좋아하는 상대방과 행복한 그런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하고 있을 수 있을까? 예, 생각해 보시면서 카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음. 우와, 우리 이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되게 멋진 결과가 나왔어요. 그냥 음, 여러분들께서는 아주 긍정적인 에너지라든가, 어, 혹은, 어, 좀 뭐랄까 과거에 어떤 상처가 있어도 그런 것들 다 치유가 된 다음에 어느 정도의 기간이 좀 있으셨던 분들일 수도 있고, 혹은 그런 에너지들이 약간은 좀 소강된 상태고 밝은 에너지 쪽으로, 예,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음.
내가 지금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어, 멀리서 이렇게 소식을 전해올 수도 있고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내가 특정 사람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고 친다면은 일단은 내가 상상하던 그런 사람이 나에게 있어서 좀 다가오는데, 심지어 내가 콩깍지가 씌워서 이렇게 Page of Cups가 이렇게 컵을 이제 꽃다발처럼 보이죠. 그거를 이렇게 더 줬는데 마치 King of Cups, 그러니까 왕이 준 것처럼, 예, 그런 모습이 보여서 어, 눈에 맞는 그런 사람이, 예, 보여질 것이다 라는 느낌도 좀 들고 있습니다. The World 카드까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좋은 결과로 끝맺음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아주 행복한 연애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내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보편 리딩이긴 하지만 꼭 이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자존감도 높으신 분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혹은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아주 멋진 사람이면서 새로 들어올 사람은 혹은 이제 멀리서 다가오실 분, 혹은 내가 기다렸던 그 사람은 정말로 음, 여러분들을 너무 좋게 보고 있어요. 예, 너무 멋지고 괜찮고, 그다음에 이 사람과 정말로, 예, 이어지고 싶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 치유 여러분들은 상대방분들의 물론 미숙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예, 아실 거예요. 하지만 그거조차도 내가 키워주면 되지, 예, 내가 좀 더 보듬어주면 되지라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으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성공적인 연애로, 예, 이렇게 좀 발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추가로 똑같이 이제 공평하게 한 장 뽑아볼게요. 음. 예, 여러분들 여기에서 영 번 풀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 진짜 신나는 시작이라든가 행복한 시작, 그 다음에 기분 좋은 여정의 시작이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행을 통해 가지고 어떤 사람과의 만남이라든가 어, 그 사람과의 이제 접촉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즐거운, 예, 어, 시기를 보내는 그런 시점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조심하실 것은 풀카드라는 카드는 아무래도 가벼운 사랑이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성인들이시라면은 하룻밤에 그런 좀 위험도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것만 좀 피하신다면 전반적인 카드 자체가, 예, 꼭 피하진 않으셔도 돼요. 그걸로 인해서 좀 돈독해질 수 있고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근데 어찌됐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가볍게 흘러가지 않도록, 예, 견고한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소중한 사람 놓치지 않게, 예, 조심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 끌림에 대해서 거부하라는 건 아니에요. 예, 하지만 그런 관계를 뭐 짓고 나서도 아무래도 이제 장기적인 관계적으로, 예, 좀 더 서로 간에 더 깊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예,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리면서 더욱 소통하고 디테일하신 상담은, 예, 아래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편 리딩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네, 이번 리딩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모였습니다. 네, 삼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응원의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소통하면서 상담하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링크 주소를 통해서 연락을 주신다면은 준쌤이 디테일하고 소통하는 상담, 예, 섬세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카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우리 크리스마스 때는 즐거운 데이트 할 수 있을까? 음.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이든 새로운 사람이든 누군가 나타나서 행복한 데이트 할 수 있을까? 아, 보셨을 때 여러분, 네, 지금 우리 삼 번 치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좀 자존감이라든가 그 다음에 매력이 넘치는 것을, 어, 조금은 알고 계시는 그런 타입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예. 그러면서도 나도 매력적인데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이제 이 상대방 쪽도 좀 매력적인 사람이라거나 아니면은 좀 자신감 넘치는 사람으로서 좀 다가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사람을 좀 보고 계셨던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어 이제 꿈을 꾸셨든 아니면은 실제로 그 사람을 보셨든 어 그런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어 주변에서 지금 탁 나를 지켜보고 있거나 혹은 대시를 하려고 음 준비 중이라고 해요. King of Wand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이 와중에서 좀 겁이 나시나 봐요. 이렇게 매력적이시던 치유분께서도 내가 아무리 좀 매력적이지만 이 사람한테 좀 그런 만큼 좀 밉보이면 어떡하지? 잘못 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는 그런 느낌도 있으신데, 어 아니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연애를 할 수 있는 자금 사정이라든가 신체 사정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아닐 수도 있겠다. 예, 그리고 음, 많은 좀 자신감이 이 사람 앞에서는 좀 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자신감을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보편 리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참고만 해주시되 약간은 그런 양상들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치유 여러분들, 예, 조금만 지나가 보시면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잖아요. 한두 달만 더 기다려 보세요. 여러분들한테서 아주 그냥 기적 같은 그런 예, 대시라든가 변화라든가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내가 더 당당하고 용기 있게 먼저 대시하는 그런 모습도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명확하게 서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확실해진 다음에는 결과적으로 그와의 그런 연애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 성사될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서 여러분들 자신감 잃지 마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들, 처음부터 완벽했다라는 그런 느낌의 사실은 예, The Magician 카드가 보이거든요. 다 잘한다. 여기서는 그렇게 보여요. 여기의 느낌에서는 정말로 음, 아주 그냥 어, 힘겨웠던, 만약에 또 이런 겪어내야 됐던 그런 것들이 있다면 더욱이 그 쓴 것 끝에 단 것이 온 듯 고진감래의 그런 사랑이 예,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내가 가진 자신감 잃지 마세요. 나 정말 매력적인 사람이고 나 정말 괜찮은 사람이니까 상대방이 다가왔을 때 용기 잃지 마시고 어, 쪼는 모습 보이지 마세요. 예, 쫄지 마요. 예. Ten of Pentacles 나왔습니다. 네, 저는 계획적으로 뽑는 사람 아닙니다. 예, 실제적으로 Ten of Pentacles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풍족한 연애, 평생 가는 연애 할 수 있어요. 이 사람 놓치지 마세요. 어, 물론 보편 리딩이다 보니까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만약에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은 예, 첫 번째로 돌아가셔가지고 다시 카드를 뽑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카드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예, 지금 내가 그런 사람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하셔도 앞으로 금방 나타날 것 같고요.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신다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다가올 가능성 큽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운명을 거스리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은 이제 사랑을 즐길 그런 시기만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과거가 정말로 이 자존감을 챙기기 전에, 그런 것들을 이뤄내기 전에 얼마나 힘들었을까가 좀 느껴지는데, 어, 또 이런 과정 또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그 이후에 정말 이어지는 것이 행복한 연애로서 해피엔딩을 맺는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자존감 가지시고 자신감 가지시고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소통하는 상담, 예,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소통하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리딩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모였습니다.
네, 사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디테일한 상담이라든가 소통하시면서 심도 있는 상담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카모가 어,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면은 예, 한번 뒤집어 볼게요. 크리스마스에는 과연 내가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사람과 행복한 연애하고 있을 수 있을까? 데이트 같이 하고 있을 수 있을까? 음, 볼게요. 오, 네. 우리 이제 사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내가 누군가를 사귀고 계셨던 분이 최근까지 예, 좋아했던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은 썸을 타고 있던 사람이 있거나 최소한 그런 분들이 어, 좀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께서는 나랑 성향이 많이 비슷했고 그 다음에 무언가의 티키타카도 잘 맞으면서도 서로 간에 좀 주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들이 들었으면서 궁합도 잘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 분께서는 현실적이면서도 심지어 열정적이기까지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분께서는 나한테 되게 노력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쏟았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내가 그 사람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놓치기 싫어서 예, 약간 좀 욕심을 부렸던 그런 느낌도 든다라고 나와 있고, 두 번째 경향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두 사람으로 나눴을 때 내가 어, 사랑하고 있는 상대가 있지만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그 사람이 어, 조금은 우리 연애 관계를 흔들어 놨고 나는 다 가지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어떤 모습인지 한번 더 뽑아볼게요. 마음의 외로움이 충족이 되지 않네요. 하나 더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관계를 조금은 그만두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혹은 들어서 그만뒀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견고하게 만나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나의 눈에 차지 않고 나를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로운 사람하고 같이 관계를 좀 짓고 싶다라는, 예, 그런 마음이 더 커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봤을 때, 어, 진짜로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셔플을 봐야 될 것 같네요. 음. 과연 음. 지금 만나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혹은 예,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쪽은 이쪽 사이드, 그 다음에 어, 내가 이제 새로운 사람을 그냥 차라리 찾는 게 나은 건 오른쪽 사이드 볼게요.
일단은 결국에는 우리 사 번 여러분들의 마음속의 공허함이라든가 외로움이라든가 이런 게 충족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계셔도 너무 나하고는 좀, 어, 뭐랄까, 어, 되게 멋지고 이성적이고 지성적인 사람인데 내가 약간은 좀 점점 외로워지고 너무 바쁜 게 아닌가도 싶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에도 나는 혼자 보내는 거 아니야? 나에 대해서 생각을 할까? 크리스마스 때 자기 일에 좀 더 집중할 거 아닌가? 결혼 안 하셨다면 자신들의 이제 가족 일이라든가 혹은 종교생활 하신 분들이라면은 교회나 성당의 일에 관련해 가지고 더 집중을 하고 나랑은 조금 더 멀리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래서 이제 외로움을 좀 만들게 하는 그런 쪽으로 발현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옆쪽에 보시면은 Six of Swords랑 더 Hermit 카드 나왔기 때문에 외로워서 누군가를 찾고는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보다 괜찮은 사람이 안 나타날 것 같아요. 음. 만약에 나타났다고 해도 그 사람은 너무 가벼운 사람일 것 같고, 아까 리딩을 좀 중첩해서 봤을 때는 여기 가운데 있는 Knight of Sword는 이 사람의 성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마음이 좀 묶여있어 나를 감옥으로 가뒀기 때문에 우리 사 번 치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그런 불안감이라든가 이런 좀 나의 강박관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 여러분들한테 정말 소중하고 좋은 사람 맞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헤어지신 여러분들이라면은 정말 재회에 있어서 많이 노력을 한번 해보시고요. 기다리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예, 아무나 막 만나시지 마시고 그럴 만한 사람 아니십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좀 자존감 높게 가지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고 내가 실제로도 조금은 슬라이트하게 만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이분들 좀 믿어보세요. 예, 이분들 괜찮은 분들인데 약간은 좀 나의 외로움에 대해서 약간 더 어필해 보시고 좀 더 감정에 대해서 어, 좀 못 느끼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어요. 좀 더 이성계일 수도 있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약간은 그런 감정에 대해서 좀 잘 배제를 시키시는, 천성적으로나 후천적으로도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라서 예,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말로써 조리 있게 어필을 해보신다면은 어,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에게서 어, 좀 더 개선적인 방향을 좀 찾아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물론 보편적인 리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고, 만약에 너무 다르다 싶으시면은 앞으로 돌아가서 한번 다시 한번 골라보세요. 네, 그래서 그 리딩을 맞춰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새로운 사람들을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새로운 사람들 만난다고 해도 좀 개차반 같은 사람들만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에, 잘 에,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재미없다고, 지금 너무 권태기라고 다른 사람한테 눈 돌리지 마시고, 그다음에 그래서 또 헤어지셨던 분들께서는 다시 돌아갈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만약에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노력해 보시고, 아니라고 하신다면 누구 아무나 막 만나는 시기는 아닙니다라는 거를 마지막으로, 디테일하고 소통하는 상담 원하신다고 하신다면은 아래에 있는 링크 타고 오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사 번 치유 여러분들 리딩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모였습니다.